안녕하세요. 요리 챙결남 요청남입니다. 앞에 검은콩 보이시죠? 오늘은 서리태 콩을 이용해서 콩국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. 네, 오늘 검은콩 서리태 준비했고요. 여름에는 6시간 정도 불려주시고요. 겨울에는 8시간 불려주는 게 가장 적당합니다. 500g 정도 했는데 바로 1kg로 불어났네요. 그래서 검은콩 이렇게 보시고 좀 벌레 먹은 거나 그런 것들은 제거하는 게 좋습니다. 물이 끓으면요, 소금 2T 정도 넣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올라오면은 물양이 콩양의 2배가 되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몇 분 삶아줄까요? 네, 콩은 5분 정도 삶아주면 좋습니다. 콩이 끓기 시작하면은 지금부터 5분 삶아주세요. 중간에 거품은 제거해주세요. 콩을 삶을 때 물의 양이 너무 적으면은 제대로 삶겨지지가 않기 때문에 물량 꼭 2배 기억하세요. 네, 5분 삶겨진 콩인데요. 자, 콩 한번 찬물에 넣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 좀 아삭한 맛도 있고요. 원래 콩이 쓴맛이 조금 있거든요. 잘 삶겨진 콩은요, 쓴맛이 안 나고 고소한 맛이 납니다. 지금 아주 단맛도 좋고요. 고소하니까 지금 5분 불 끌게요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콩은 빨리 찬물에 헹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주 콩이 잘 삶겨졌고요. 콩 너무 오래 삶으면은 메주 냄새 나신 거 아시죠? 적당히 아삭함도 조금 있는 정도가 딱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찬물에 헹군 다음에 물기 제거해주세요. 자, 이제 콩을 삶았으니까 콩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물 1.5리터입니다. 물 1.5리터에 오늘 콩은 한 컵, 4컵 충분히 넣고요. 여기에 소금 1T, 다음은 설탕 3T 들어갑니다. 또한 볶은 땅콩 60g 들어가고요. 여기에 통깨 2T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분쇄기, 믹서기에 넣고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콩국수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믹서기인데요. 믹서기가 최대한 곱게 잘 갈려야만이 부드럽게 콩국수를 먹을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분쇄기에 2분 갈아줄게요. 네, 콩물이 아주 냄새가 아주 끝내줍니다. 담백하고요. 단맛과 짠맛이 적절하게 좋고요. 또한 땅콩이 들어가서 고소한 맛도 한층 더 증가가 됐습니다. 네, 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면도 물양이 충분히 된 상태에서 끓여주는 게 좋습니다. 면 삶을 때 물이 너무 작으면은 면이 잘 안 삶기거든요. 네, 면도 한 5분 정도 삶아주면 좋습니다.
면은 소면, 중면 다 좋죠? 그래서 기호에 따라서 면을 선택하세요. 찬물에 바로 넣어서 오늘은 전분기를 완전히 잘 제거해줘야만이 콩국수가 아주 맛이 좋습니다. 면을 씻을 때는요, 면을 이렇게 많이 비벼주셔야만이 붙어있는 밀가루가 잘 떨어집니다. 뽀얀 국물 나올 때까지 비벼서 깨끗하게 두 번 씻어주세요. 잘 삶겨진 국수 이제 1인분 넣어볼게요. 몇 번만 이렇게 자꾸 잡아주면은 이렇게 모이시죠? 모이면은 요 면을 갖다가 이렇게 먼저 놓고 이렇게 뒤집어 버리면은 이렇게 면이 아주 깔끔하게 나옵니다. 만들어 놓은 콩국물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콩국물 올려주시고, 다음은 채썬 오이 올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토마토 있으면은 하나 올려주세요. 네, 마지막 흑임자 있으면 몇 개 뿌려주세요. 네, 여름별미 콩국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여름철 잘 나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요청남이 한번 먹어봐야죠. 자, 이렇게 해서 섞어주시고, 단맛도 짠맛도 아주 적당하니 아주 맛이 좋네요.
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감사합니다.